예, 안녕하세요. 청담건축입니다. 예, 지금 저희가 기초를 해 놓고 난 다음에 오늘이 공사 이 일차입니다. 이제 골조공사 이 일차라는 뜻이고요. 제가 어제 촬영을 하려다가 조금 일정이 있다 보니까 어제는 촬영을 좀 못했고 오늘 이 일차에 이제 이렇게 촬영을 왔습니다. 자, 골조공사 시작한 지 이틀 만에 이렇게 집에 골조가 다 들어섰습니다. 아마 내일 정도면은 전체적인 골조가 다 완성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. 일단은 이제 그 이게 이 층 집이다 보니까 이제 어떤 공정의 한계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집 전체적으로 비계 설치도 하고 안전 난간도 만들고 이렇게 조금 안전을 좀 챙긴 다음에 공사를 또 진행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. 어, 일단은 지금 현재 fascia board인데요. 지금 이게 뭐냐면은 집 처마 맨 끝단에 테두리에 이제 그 이제 나무를 대고 거기에다가 이제 그 장착을, 아니 시공을 하는, 예, 그런 시멘트 보드가 되겠습니다. 예. 이것도 지금 미리미리 다 색칠을 해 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안에 한번 들어가 봐서 이제 어떤 식으로 골조를 좀 해놨고, 그 다음에 저희 사무실에서 설계를 했거든요. 예, 이 설계대로 잘 시공이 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다 꼼꼼히 한번 체크 한번 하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집에 대한 세세한 어떤 설계 정보는 제가 매일매일 동영상을 찍기 때문에 제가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요. 자, 일단 골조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고요. 이 부분은 이 집의 이제 포치가 되겠습니다. 예, 여기 이제 데크가 깔리고 여기에서 딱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조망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눈이나 비를 막아줄 수 있는 포치가 되겠습니다. 이제 포치 기둥은 총 세 개가 섰고요. 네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일 층입니다. 이렇게 올라와 보시면은 이제 현관이고 여기가 거실이고 주방, 다용도실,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, 그 다음에 여기는 드레스룸, 그 다음에 안방, 예, 이런 구조입니다. 일단 한번 들어와 보시면요.
이것도 다 창호가 들어가요. 근데 아직까지 오에스비 합판 컷소로 아직 날리지 않아 가지고 일단 개구부 자체가 막혀 있는 것 뿐이고 아마 내일쯤이면 다 정리가 될 듯 싶습니다. 일 층의 층고 높이는 제가 이제 구 피트 월을 썼기 때문에 한 이 점 칠 미터가 됩니다. 일 층은 이 점 칠 미터를 잡았고요. 이 층은 팔 피트 월, 그러니까 이 점 사 미터를 잡았습니다. 왜 일 층을 높였냐고요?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갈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일 층이다 보니까 거실의 공간감을 위해서 제가 월을 좀 일부러 높이 높였습니다. 예. 이 집은 저희 사무실에서 건축주랑 직접 앉아 가지고 컴퓨터로 하나하나 다 그려 가지고 이제 만들어낸 도면을 밑바탕으로 이제 이렇게 시공이 되고 있는 겁니다. 제가 아까 현장 오자마자 첫 번째로 한 일이 뭐냐면은 창호 사이즈가 정확한가, 예, 이걸 제가 한번 확인 한번 해 봤고요. 예, 역시 뭐 사무실에서 이제 작업 지시서가 나가는데 작업 지시서대로 제대로 잘 시공한 듯 싶습니다. 자, 여기가 주방이고요. 주방 창호는 양쪽으로 넣어 가지고 좀 개방감을 좀 앞세웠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건축주 사장님께서 우리 아내가 넓은 다용도실을 원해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이제 이렇게 좀 넓게 뽑아 드렸고요. 이 다용도실의 어떤 배관의 위치도 전부 다 그 사장님이 이제 구입하실 가전 같은 것까지 다 고려를 해 가지고 다 이렇게 배관 위치를 잡아 놓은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고, 여기는 이제 서비스 수납 공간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, 안방. 자, 이제 안전상 한번 카메라 한번 끄고 이 층에 올라가서 이 층도 자, 짧게나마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예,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. 이제 이 집은 사십 평이긴 하지만 이제 이 층에 만들어질 어떤 뭐 테라스 부분, 그 다음에 일 층의 포치, 예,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좀 면적이 빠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공간은 조금 작을 수도 있어요. 일 층에 방이 하나가 있고요. 여기가 바로 이 층 방이 되겠습니다. 하지만 방의 크기는 넉넉해요. 뭐 붙박이장도 얼마든지 들여놓을 수도 있고, 예, 그런 식으로 제가 다 설계를 했고, 창호를 앞뒤로 냈어요. 왜냐면은 어떤 채광과 통풍을 위해서. 이 집은요, 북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테라스에서 바라다 보이는 북향의 조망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설계할 때 제가 일조량까지 계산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쪽이 북향입니다. 북향의 조망을 한번 보십시오. 앞에 어떤 막힘 없이 저 암벽 산이 딱 내려다 보이면서 평창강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예, 그런 view를 자랑하는 집이기 때문에 제가 view를 선택을 했고, 그러면 이 뒤편이 남쪽일 거 아닙니까? 남쪽에다가 제가 창호를 넣은 거예요. 예, 비록 북향집이지만 남향집 같은 채광을 확보를 했다가 이 집의 설계 포인트였습니다. 예.
이렇게 했고 여기다 창호를 다 이제 넣을 예정이고요. 아주 골조가 다 미완성된 겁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가 이제 이 집의 화장실이 되겠습니다. 일 층과 이 층 목조주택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배관이 제일 간소화된 게 어떤 핵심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일 층과 이 층에 화장실의 위치를 동일시 해가지고 위아래로 화장실을 만들었고, 이 밑에다가 이제 배관을 만들어서 이렇게 내릴 겁니다. 예. 어, 일단 이렇게 해갖고 오늘 설명은 이렇게 짧게 끝마치고요. 내일 한번 또 한번 기대 한번 해보면서 내일 한번 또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 하루 날씨 굉장히 더웠는데 작업하신 작업자분들 진짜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